보겠습니다. 16번 문제 봐볼게요. 16번 문제는 이차함수에 대한 그래프로 옳은 것은 이차함수가 나와 있는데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요거의 제곱 플러스 1 요거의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거기 아래 그래프가 나와 있네요. 이런 그래프가 나와 있네요. 이런 그래프. 요거 마이너스 3, 그 다음에 요거 2, 그 다음에 요거 1 이렇게 되네요. 그쵸? 그리고 이 그래프를 보고 설명을 옳은 것은 1번 최소값이 1이다. 최소값이 1. 여기 최소값이 1이래요. 이 그래프에서 가장 높은 곳인데요. 그쵸? 산 꼭대기 있는 거. 그래서 최소값이 1이 아니라 최대값이 1이죠. 그쵸? 가장 높은 데가 1인데. 그쵸? 그 다음에 0,1을 지난다. 0,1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점을 얘기하는 거네요. 그쵸? 이 점을 지납니까? 안 지나죠. 이 그래프가 지금 여기를 지나진 않죠. 그쵸? 그래서 2번은 틀렸습니다. 3번 아래로 볼록이다. 아래로 볼록은 요걸 아래로 볼록이라고 그래요. 요건 뭘로 볼록이라고 그럽니까? 위로 볼록이다. 그렇게 얘기하죠. 그쵸? 4번에 꼭지점의 좌표. <clears throat> 뭐가 꼭지점입니까? 이 점이 꼭지점이죠. 이 점이 꼭지점이죠. 이 점의 좌표 어떻게 돼요? 여기 2,1, 2,1 여기가 꼭지점입니다. 그래서 16번에 4번 꼭지점의 좌표는 2,1이다. 그래서 16번의 답은 4번입니다. 4. 그 다음에 17번 문제 봐보겠습니다. 17번. 17번 문제. 다음은 어느 학생 5명이 여름방학 동안 봉사활동을 한 시간을 나타내는 것이다. 이 자료의 중앙값은 그러니까 4, 8, 10, 7, 6. 여기서 중앙값을 구해요. 중앙값은 뭐냐면 이걸 순서대로 나열을 해보는 거야. 순서대로, 크기 순서대로. 크기 순서대로 하면 4, 다음에 6, 그 다음에 7, 그 다음에 8, 그 다음에 10 이렇게 나와 있죠? 이렇게 순서대로 배열한 다음에 중앙에 있는 값, 이걸 중앙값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래서 17번의 답은 3번 7시간을 얘기하는 거죠. 7시간. 그 다음에 18번 봐보겠습니다. 18번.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ABCD의 가로의 길이가 12cm고 세로의 길이가 5cm일 때 대각선 BD의 길이는 어떻게 되겠느냐? 그렇게 물어봤네요. 요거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한 이야기인데 요거 이렇게 그려놓고서 이 길이가 12cm이고 이 길이가 5cm일 때 BD의 길이를 구해보래요. 이 BD의 길이 요거 모르겠네요. X라고.
그럼 우리가 이걸 봤을 때 이거 사각형에 대한 문제가 아니야. 솔직히 말하면 이거는 위에 있는 거 잠깐 지워볼까요? 삼각형, 특별히 어떤 삼각형에 대한 문제냐면 직각삼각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직각삼각형에서 어떤 특징이 있냐면 직각삼각형은 피타고라스의 법칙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 피타고라스의 법칙은 뭐냐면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의 제곱과 같다. 이걸 피타고라스의 정리라고 해요. 그럼 여기서 ABC는 뭐냐? ABC는 변의 길이를 얘기하는 건데 이걸 변이라고 얘기하죠. 삼각형에서는 변이 3개잖아. 특별히 이 A라고 하는 녀석은 뭐냐면 가장 긴 변이야. 긴 변. 그럼 여기서 가장 긴 변이 누굽니까? X죠. 그러면 X의 제곱은 나머지 B하고 C는 그냥 아무거나 집어넣으면 돼. 가장 큰 놈만. 중요한 거. 가장 큰 놈만. 그러면 여기 B제곱은 5하고 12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됩니다. 12의 제곱 더하기 5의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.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입니다. 가장 긴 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. 피타고라스 법칙. 그러면 x의 제곱은 어떻게 표현합니까? 12의 제곱은 144. 12 곱하기 12는 144입니다. 5의 제곱은 얼마야? 5의 제곱은 25. 한 번 더 쓸게요. X의 제곱은 144 더하기 25 하면 169. 그러면 x는 얼마가 나옵니까? X는 13 이렇게 나옵니다. X 13을 두 번 곱하면 169 이렇게 나오거든요. 169. 그래서 18번의 답은 1번 이렇게 됩니다. 1번. 그 다음에 19번 문제 봐보겠습니다. 19번 문제. 19번 문제도 볼게요. 19번 문제는 삼각형이 이렇게 있네요. 삼각형이 이렇게 있었을 때 이 길이가 5고 이 길이가 3이고 이 길이가 4래요. 이때 탄젠트 A 값은 어떻게 되겠느냐? 탄젠트 A 값. 탄젠트 이거 어떻게 구한다고 얘기했었습니까? 기억나세요? 탄젠트는 T잖아. T. 탄젠트 밑변분의 높이 T니까 탄젠트 밑변분의 높이. 그쵸? 그럼 밑변이 얼마 나왔어요? 밑변의 길이 얼마야? 4분의 높이는 얼마입니까? 3 이렇게 나오죠. 그쵸? 그래서 탄젠트 A는 4분의 3 1번을 얘기했고요. 마지막으로 20번 문제 봐보겠습니다. 20번 문제를 봤더니 여기 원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 호의 길이가 일정하네요. 호의 길이가 요거의 호의 길이거든요. 이 길이가 호의 길이에요. 이거 빨간색으로 써드릴게요. 호의 길이가 일정했을 때 이 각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얼마나 있냐면 30도래요. 근데 여기서 보시면 호의 길이가 요게 요거 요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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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정해요 지금. 근데 이 각이 30도래. 그러면 이 중심각은 얼마입니까? 얘 2배죠. 60도. 중심각과 이 원 위에 있는 그림 이거 다 30도입니다. 요거는 이 중심각의 반이야 다. 이건 2배 차이 난다는 거. 그래서 20번의 답은 얼마입니까? 3번이에요. 3번. 3번.